자, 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우리 유튜브 우리 도미노들 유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또 무엇이냐 하면 그대의 소울푸드, 우리 추억을 먹어드립니다. 답십리 현대시장에 있는 군만두의 달인, 군만두의 달인이라는 만두집으로 왔는데 제가 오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늘 즐겁게 허미노님의 방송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추억의 음식은 군만두입니다. 위치는 답십리 현대시장 입구에 있는 군만두의 달인, 답십리 침례교회 앞에 위치하고 있고, 답십리 침례교회가 여긴가 봐요. 답십리 침례교회 앞에 위치하고 있고, 삼십오 년 동안, 삼십오 년 동안 한 곳에서 군만두를 굽고 계시고, 제 기억에 백 원에 네 개였대요. 백 원에 네 개, 삼십오 년 전이겠죠. 백 원에 네 개 판매할 때부터 먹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답십리 대부분이 재개발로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원치 않게 다른 지역으로 이사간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물론 저희 집도 이사를 가야만 했죠. 예, 어렸을 때 백 원만 있어도 군만두를 먹으러 가곤 했는데 몇 년 전 지나가다가 지나가는 길에 군만두를 먹어보니 삼십오 년 전 맛 그대로였다고. 아, 그리고 허민호님께서 추억의 군만두 집에서 맛있게 먹방을 해주시고 추억의 맛을 선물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현대시장의 먹거리, 그다음에 볼거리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맛보고 즐기러 가시죠. 군만두의 달입니다. 정말 작은 작은 가게예요. 작은 가게고, 네. 군만두의 달인이에요. 네. 시작해서 군만두를, 와, 군만두. 몇 시에 끝나죠?
아니, 만드는 게 다섯 시에 끝나고 여기 이제 칼로는 열한 시부터
네네. 네네. 어, 또 판매는, 아, 밤, 밤 아홉 시까지?
밤, 밤 아홉 시까지. 예, 평일은 그렇고 주말은 한 일곱, 여덟 시는 이제 다 팔리면 들어가니까.
예. 아, 다 팔, 재료 소진시 끝나구나.
예.
재료 소, 소진시 끝난다. 와, 진짜 철판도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철판도. 어, 사장님 너무 오랫동안 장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아차사님이라고 그 시청자분께서 여기가 어쩔 수 없이 재개발이 된, 되느라고 떠났대요.
아, 아, 그랬어요.
네, 그래서 꼭 먹어달라고 와가지고 추억의 음식이라고.
어, 감사. 예, 감사.
네, 김치, 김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와, 김치. 음, 약간 납작만두 같네요.
예.
군만두, 그냥 군만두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원조에는?
비밀이요.
아, 원조는 비밀이다. 김치는 김치가 들어야 하고. 예, 원조 만두는 비밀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이모님.
얘기해줘. 비밀이라고. <laughs>
음, 김치가 제대로네요. 구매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많나 봐요. 찐만두는 그냥 요거 그냥 이걸 주시는 거죠.
네, 가져가서 집에서 해 드실 수 있는 거.
음, 음. 굽거나 튀긴 거는 맛없을 수가 없다. 여러분들, 굽거나 튀긴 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음.
네, 고맙습니다.
약간 쫄깃쫄깃합니다.
집에 가서 해 잡술 거는 여섯 개요.
이렇게 아니 먹으면 당면하고 김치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네.
집에 가서 해 드실, 이거는 이제 구운 것이고, 이걸로, 가- 가운데는 이걸로 가져가시면 여섯 개.
아, 맛있다. 너무 맛있네. 군만두는 진짜 맛없을 수가 없어요. 원조도 주세요. 아, 김치 맛있다. 음. 원조도 이렇게 원조는 볼게요. 별 든 게 없지만, 별 든 게 없는 것 같은데, 고기랑 파, 그 다음에 보이는 게 당면 이렇게 보이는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음. 어떻게 하다가 이게 개발하신 거예요?
이게 옛날에 삼십오 년 전에 이 먹기 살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네네. <laughs>
<laughs> 지금은, 지금은 손님들이 원해가지고.
음, 손님들이
예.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새가 모이 기다리듯이, 어? <laughs> 새가 모이, 모이 기다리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지면 딱딱딱 받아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참 더 정감이 가고 좋네요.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간장도 짜지 않아요. 안 짜네요.
단무지 맛있지 않아?
어, 단무지 맛.
궁합이, 궁합이 딱 맞지?
음. 군만두는 여러분들은 단무지입니다. 제가 그소푸라는 거를 촬영을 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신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너무너무 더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맛보지 못하는 그런 추억의 맛을 대신 맛보드리, 맛봐드리긴 하지만 저한테도 또다시 추억이 되는 것 같아서, 예, 또 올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그럼 김치랑 두 개를 한 번에.
어, 맞아. 그, 예, 좋아하신 분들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먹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뜨거운 건데. 그, 딱 그,
음. 우와. 우와. 우와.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음. 조화가 예술이에요. 김치랑 이렇게, 이게 꿀맛이에요, 꿀맛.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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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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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웃음이 나오는 맛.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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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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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음. 그리고 단무지 하나. 정말 추억의 맛이고, 예, 그리고 아직까지 사라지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꼭 오셔가지고 드셔보세요. 네.
후반, 이십 대 후반.
음, 아니, 근데 이십 대였으면
결혼하고 바로. 요즘 젊은 사람들 같으면 이제 아직 결혼을 안 했겠지만 이제 우리 세대는
왜, 왜 만두집을 하셨어요? 만두.
이 얘기잖아요, 아까 먹고 살기 위해서.
<laughs> 뭔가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우리 아저씨가 좀 약간 그런 기술이 있었어요.
왜 만두를 택하셨어요? 아, 만두, 만두를 빚는 기술이.
음, 그래, 그래서 이제 그걸 했겠던.
음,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오, 오시라고 한번.
보시면 옛날 그 맛 그대로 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오시면은 좋겠어요.
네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번, 더 번창하시고 건강하시고요. 네. 어, 현대시장도 한번, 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여기가 삼십 년 전통 순대, 순대 떡볶이 튀김이래요. 여기 보시면 금액이, 야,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천 원이니까, 예, 일단은 순대를 한번 먹어볼게요. 순대, 그 다음 떡볶이, 순대랑 떡볶이를 먹을 예정입니다.
낯이 익는디?
<laughs> 네, 인터넷 방송하고 있어요.
어, 예, 낯이 익어.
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삼십 년 하셨어요, 사장님?
넘어요.
삼십 년 넘었어요.
사십, 아, 사십 년 조금 안 되고.
사십 년 됐어요?
예, 할머니.
<laughs> 네, 이, 이거도 아마 그 답십리 그분한테 또 추억의 음식이지 않을까. 기성품 순대랑 좀 다르다. 뭐 통, 탱글탱글합니다.
아, 진짜요?
네.
음, 너무, 너무 카메라에 안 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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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떡볶이.
이거 얼마나 먹으면 이게
떡볶이랑. 요거는 개꿀 조합입니다. 음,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이제 그냥 공짜로 이렇게 잡숴봐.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런, 저런, 저기 뭐야, 이런, 저기 시켜버린, 좀 그 엿질금 냄새가 돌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그냥 주셨어요. 와, 와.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주셨는데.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많이 안 달고.
네. 음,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쉽게. 와, 맛있다.
그래.
음, 고소리감도 맛있다. 굉장히 고소합니다.
사장님한테 또 좋은 마인드를 배우고 또 갑니다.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이게 그 이문을 많이 남기지 않으면 사람을 얻는다라는 뭐 사람이 사장님의 또 진심 어린 조언을 또 들었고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우고 갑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사장님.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얼마예요, 계산? 와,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렇게 그소푸를 통해 가지고 우리 답십리 현대시장, 현대시장 앞에 군만두의 달인도 와봤고 여기 현대시장도 이렇게 돌아봤는데, 아, 우리 신청해주신 우리 아차사님, 아차사님 너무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그분 대신 추억을 먹어드리는 거지만 저한테 또 다른 추억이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그소푸는 계속 이어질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 그다음 좋은 사연을 뽑아가지고 예, 또 그소푸는 계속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그소푸 때 뵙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바이바이.